50을 넘어서 깨달은 진정한 소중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인생의 어느 순간에는 작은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따뜻한 햇살이 창문으로 스며드는 모습을 보며 잠시 멈춰 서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순간 우리는 일상 속에서 잊고 지냈던 소중한 것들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50을 넘어서 깨달은 진정한 소중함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우리 모두의 삶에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순간들이 사실은 가장 소중한 기억으로 남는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소중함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느낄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50을 넘어서 깨달은 진정한 소중함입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 접어들면 우리는 그동안 지나쳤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특히 50이 넘은 시점에서는 더욱 그러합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시작이자 이전의 경험을 바탕으로 삶을 돌아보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자주 마주치는 소중한 것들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곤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느끼는 기분, 사랑하는 가족과의 따뜻한 대화, 혹은 소소한 산책 중에 만나는 자연의 아름다움은 그 자체로 삶의 큰 선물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진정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닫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제 50을 넘어서 깨달은 진정한 소중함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건강의 소중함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건강이 당연하게 여겨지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중요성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하루하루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것, 좋아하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것, 그런 일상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아시겠죠? 두 번째로 인간관계의 소중함입니다. 오랜 친구와의 만남이나 가족과의 대화는 우리가 느끼는 외로움과 고통을 덜어주는 힘이 됩니다. 그들과 나누는 소소한 농담이나 함께하는 시간은 그 자체로 큰 위로가 됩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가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시간이 주는 가치입니다. 시간을 아끼기 위해 바쁘게 살다 보면 그 속에서 놓치기 쉬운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유를 가지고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진다면 작은 것들 속에서 큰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마지막으로 마음의 평화입니다. 삶의 소중함을 깨닫기 위해서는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조용히 생각해보는 것은 마음의 여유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의 끝에 조용히 앉아 지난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결국 50을 넘어서 깨달은 진정한 소중함은 우리 삶의 매 순간에 숨어 있습니다.
그 소중함을 일상 속에서 발견하고 감사하며 누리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지 않기를 바라며 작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걷는 이 길이 더욱 따뜻하게 기원합니다. 이제 50을 넘어서 깨달은 진정한 소중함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삶의 작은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밖의 햇살을 보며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그 순간, 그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큰 행복을 주는지 모릅니다. 이런 작은 것들 속에서 진정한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느리게 가져가며 자신에게 여유를 주는 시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친구와의 산책이 주는 따뜻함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함께 웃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해줍니다. 때때로 바쁜 일상 속에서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잊지 않도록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만남을 계획해 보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소음에 휘둘려 자신의 감정을 잊고 살아갑니다. 하루의 끝, 조용한 방 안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힘든 감정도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의 소중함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해 걱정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순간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작은 행복을 찾고 오늘 하루를 감사히 보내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결국 50을 넘어서 깨달은 진정한 소중함이라는 것은 삶의 작은 순간과 사람들과의 관계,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그리고 현재를 깊이 음미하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며 오늘을 감사히 바라보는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작은 실천으로는 하루에 딱 한 번 자신에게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라는 말을 건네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며 오늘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마음의 여유를 찾는 삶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결국 50을 넘어서 깨달은 진정한 소중함은 삶의 작은 것들에 대한 감사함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잃고 또한 얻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일상의 소중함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햇살을 느끼며 일어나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누는 따뜻한 식사, 그리고 하루의 끝에 느끼는 작은 성취감은 모두 귀한 순간들입니다. 이러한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첫 번째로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순간은 언제나 특별합니다. 예를 들어 주말 아침에 가족과 함께 나누는 담소는 그 자체로 큰 행복을 줍니다. 이때 우리는 서로의 존재를 다시 한번 느끼고 사랑을 나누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니 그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더욱 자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연과의 연결입니다. 가벼운 산책을 통해 우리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푸른 나무와 시원한 바람, 그리고 새들의 노래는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 쌓여 우리의 정신과 몸을 치유해줍니다. 그러니 매일 조금씩이라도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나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하루의 끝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 시간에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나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편안한 공간에서 잠시 혼잣말을 하거나 자신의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의 소중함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미래를 걱정하거나 과거를 돌아보며 현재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순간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삶입니다. 그러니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오늘이 소중하다는 다짐을 해보세요. 이렇게 우리는 50을 넘어서도 삶의 진정한 소중함을 깨닫고 이를 통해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작은 것에 감사하고 소중한 순간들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따뜻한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